오늘 여기 몰디브 태닝에서 제 처음으로 PPL 제안이 들어와서 이 지점이 되게 많거든요. 지점이 몇 개죠, 사장님?
저희가 지금 80개 있고 이제 하반기에 10개 정도 늘어서 이제 90개까지 늘릴 예정입니다.
80개? 아, 네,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어쨌든 네, 그래서 강남에서 제가 태닝을 하다가 좀 이사를 좀 멀리 오게 돼서 태닝을 잠깐 쉬고 있었는데 고향 화정점에 있는 지점에서 PPL 영상을 찍고 여기서 태닝 이용을 해도 된다고 말씀하셔가지고 나와봤는데, 일단 들어가기 전에 여기가 주말에는 무인으로 하신대요. 그래서 지문 등록을 해야 돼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네, 네네.
네. 이쪽 좀 검지.
검지하고 이제 해제 중이라고 돼 있고 이거 문이 잠겨 있을 거예요.
네. 네.
한번 해보실까요? 착각 열려서 들어오시면
네, 여긴 제 겁니다, 이제. 네. 사장님이 좀 욕심을 내셔서 방을 5개 만드셨대요. 보통 제가 <clears throat> 다닌 태닝샵에서 한 보통 3개? 방이 3개인가 4개, 많으면 4개였는데 시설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이탈리안 블랙입니다.
이게 제가 강남에서 쓰던 것 같은데 맞죠?
이탈리안 블랙은 몰디브 태닝 전용 로션이고 좀 극강의 다크함이라고 해서 매우 좀 어두운 다크 브라운 계열이어가지고 몰디브 태닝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 제가 저번에 이거를 <clears throat> 저도 그냥 뭐 로션이 다 거기서 거기지라고 생각하고 썼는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때 태닝을 좀 오래 쉬다가 여기 갔었던 거지. 강남점 갔었는데 진짜 5회인가 6회 만에 엄청 검해졌어요.
태닝 자체는 얼마나 걸려요?
태닝 이제 처음 하신 분들은 2, 3분?
네, 3분부터 시작하죠.
맞죠? 2, 3분으로 시작하다가 최대 12분인가? 13분인가?
아니요, 저거는 너무 세가지고 네, 10분까지밖에 안 되시고 저
아, 너무 세요 저거는? 10분? 제가 저번에 뭣도 모르고 태닝을 몇 달 쉬다가 저 처음 가서 이거 바르고 그 부스터 바르고 10분 있었다가 <laughs> 화상 입었어.
그럼 안 될 텐데. <laughs> 그러니까요.
다 까져가지고.
다 뒤집어.
예. 덮고.
등이 넓으셔가지고.
저는 불가능한
아, 선수님 너무 지금 등이 넓어가지고 힘드셨을.
손이 안 넘어가가지고.
네.
강남에서는 여성분이 발라주셨는데 아니, 더 좋다는 건 아니고. 장갑을 꼭 끼고 바르셔야 돼요. 로션이 색깔이 세서 제가 옛날에 장갑을 안 끼고 했다가 굳은 살에 색깔이 까매져가지고.
음. 아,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이게 그럼 짧게 짧게 꾸준히 하는 건가요?
네, 처음에는 조금 횟수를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고 조금씩 하다가 좀 적응되면 횟수를 늘리고 시간도 좀 늘리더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이제 네, 저 밑에를 바르고 태닝을 하고 나오겠습니다.
예.
네. 태닝을 하고 나오면 <clears throat> 땀이 나잖아요. 순간적으로 수분이 빠져서 좀 더 다이어트가 된 것 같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목적으로 하신 분도 많은데, 그리고 혹시 뭐 촬영이나 뭐 시합 나가는 목적으로 이제 태닝을 하신 분들한테 이제 드리는 팁은, 이게 순간적으로 수분을 빼기 때문에 다시 수분을 끌어당기거든요. 제 기준에서는 제 생각에 이틀 정도는 몸에 수분을 더 잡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3일 정도 텀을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합이나 뭐 프로필 촬영이나.
태닝 하신 다음에 땀은 이렇게 막 땀 난다고 이렇게 씻어내지 말고 톡톡 쳐주면서 말려주시는 게 색 유지하는 데 더 좋으세요.
네. 닦지 마시고. 네.
이거 한 번만 입어봐 주시면 안 돼요?
아, 예.
과연 맞을 것인가?
여기 사장님이 이 지점에만 있는 거죠?
네, 제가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몰디브 태닝.
사이즈가 맞을지 모르겠는데 안 맞으면 혹시 저희 그 강아지 입혀도 되나요?
네.
<laughs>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좀 이게 원래 오버핏이죠?
어?
네, 오버핏이에요.
네.
어.
아, 다행이다. 맞는다, 맞는다.
그래도 맞네요.
아, 다행이다.
이걸 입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장님이 다 치우시죠? 저기 하고 나가면
네네. 항상 손님 나간 다음에 바로바로 제가 정리하고 소독제로 깨끗이 닦고 있습니다.
정리를 안 하고 가시는 분 되게 많죠?
네, 맞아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이게 일단 로션은 제가 여기 로션장에다가 이름 순으로 정리를 해놔가지고
네. 아, 네.
이쪽에 놓을게요.
네네.
그러니까 제가 없을 때 만약에 밤 시간대에 오시거나 무인 시간대에 오시면은 로션을 꺼내서 사용하시고 제자리에 놔주시면 되고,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등바르개인데 등바르개는 아마 여기까지밖에 손이 안 닿으셔가지고 로션 짜가지고 펼쳐서 사용하시고.
아, 네네. 네. 아, 저 저번에 옛날에 이거 썼었는데 쥐가 나더라고.
아, 너무 오래 하셔가지고 저 있을 때 오세요.
하다가. 예. 쥐가 나서 <clears throat> 있을 때 와야 되거든. 어쨌든 여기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시즌이라고 해서 가격이 차이가 얼마나 나죠?
네.
지금 시즌 비시즌?
사실 시즌 때하고 비시즌 때가 훨씬 한 20, 30% 더 저렴해가지고, 예, 비시즌 때 색깔을 좀 유지해 주시는 게 시즌 때 되면은 색 올리는데 훨씬 더 도움이 돼가지고 저렴한 가격에 비시즌에 그래도 일주일이나 열흘에 한 번 정도 유지해 주시는 게 좋고.
20, 30%? 네. 그죠. 그치.
혹시 제 이름 대고 오신 분들한테 할인 혜택이 있을까요? 없으면 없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솔직하게.
아니요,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요?
네.
알겠습니다.
아, 갑자기 얼굴 빨개지는데?
네. <laughs> 네, 요다맨 윤수민 채널 구독 인증하셔야 돼요.
<laughs> 네, 요다맨 윤수민.
오셔가지고.
맞아, 구독과 좋아요.
네, 핸드폰 다 보여주시고 인증하시면 혜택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네.
아, 근데 이게 저희 고향 화정점에서는 해드릴 수 있는데 다른 지점까지
아, 그죠, 그죠. 화정점만. 네, 제가 다니는 지점만.
네, 화정점 화정 1등.
네.
<laughs>
아무튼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끝나서.